나경원이 유죄 판결을 받고도 정신 못 차리자 돌직구 한마디를 했다는데,
유죄 판결을 받고도 반성은커녕 이를 명분 인정으로 둔갑시키는 파렴치함과 법원이 불법이라 판단한 폭력을 여전히 민주당 독재 저지라고 정당화하는 몰염치함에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오늘 판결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동료 의원 감금, 의안과와 회의장 점거, 국회 직원과 동료 의원에 대한 물리력 행사 모두가 정치적 항거가 아닌 명백한 불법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의 중심에는 당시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스스로를 피해자로, 민주당을 의회 독재 가해자로 둔갑시키는 것은 역사에 대한 왜곡일 뿐 아니라 사법부 판단까지 정치적 수사로 덮어 씌우려는 만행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좋아요 누르고 댓글에 적어주세요.